여기 재밌다. 뭐 가는 데마다 산이 빡빡 있네.
야, 가봅시다. 근데 가자, 빨리 가자. 비 오고 나니까 춥네.
응.
맞죠?
어디야, 반?
저쪽에. 그래도 캠핑 가도 좋지만 저 집에서 한번 자줘야지.
아, 그거 좋지.
예, 예. 그 짐도 있답니다.
아, 그래?
예, 짐도 있고 세탁실도 있고,
여기는? 여기
오, 좋다.
예,
슈퍼, 야, 슈퍼도 있네, 여기.
지금 닫혀 있어.
예, 슈퍼도 있고, 예, 예.
10시 반에, 오케이.
어?
와.
야, 여기 너무 이쁜데?
예쁘다, 예쁘다.
캠핑 가도 좋지만 이런 데 한번 잡아야죠, 이게.
아, 이런 것도 좋지.
예? 캠핑 안에 여기 이런 거 원두막 같이 좋다는 느낌 있잖아요.
그럼. 어.
로컬 느낌으로.
너무 좋아.
이야.
어?
은행나무 맞죠, 이거?
와.
은행나무.
와우, 엄청 예쁜데.
노을이랑, 그지?
오케이.
와.
여기야?
여기 같아.
오, 엄청 크잖아.
큰데? 이야.
와, 좋다.
작은 거보다 큰 거 좋잖아.
아, 또 넓네.
그치? 오.
이야, 아늑하죠?
어이구, 따뜻해.
와, 따뜻하다.
야, 이것도 할 수 있어? 혹시 이것도 돼?
이거 되지? 이거 되지?
와, 이거 하고 싶다.
이거 하면 되고.
오.
와, 느낌 있죠?
소름 돋았어. 와.
이걸,
느낌 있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아니야, 뭐 대박인데?
너무 좋아. 아닌데?
야, 화장실.
목욕탕?
욕조도 있어. 베스 봐봐.
아, 진짜?
엄청 커. 일단 해요.
우와, 다 같이 들어가자.
봐봐. <laughs> 봐봐. 야, 일로 열리구나.
야, 너무 좋아.
뭐야?
뭐야.
근데 내일 이거보다 더 좋습니다.
뭐가 작아? 이게 엄청 좋잖아.
커피. 어이구. 커피 좋아.
와, 훨씬 좋다. 아, 야, 집이 좋다.
야, 소파에다가 뭐, 지금 뭐.
<laughs> 집 좋다.
약간 지금 형네 집 같아요, 지금. 여기.
와, 너무 좋다. 이게 느낌이.
또 이런 데 있어야지.
자, 그러면 뭐부터 할 거야? 이제 나는 좀 불을 좀 보고 싶은데, <laughs> 진짜.
밥. 아, 너무 보고 싶으시구나. 불부터 할게요, 그럼. 불부터.
좀 불을 진짜 보고 싶어.
야, 많이 따시겠는데.
아, 좋지.
여기 그나마 형이 또 벽난로에 일가견 있잖아.
이런 거는 나는 처음 봐, 이게.
야, 네가 좋아하는 빈티지다.
와, 와, 성냥으로.
팍 하는 벽난로가 아니야.
와, 불 좀 붙여볼까,
매치, 매치. 자기가 한번 해봐. 이거 빼도. 오케이.
이거 붙겠나, 잘? 이거 불 켜는 거 없나?
오, 뭐 벌써? 뭐야?
불이 지금 이거 신문지 붙이니까 지금 붙여놨어요. 한번 봅시다.
성냥으로 했어요.
성냥 냄새 진짜 좋더라. 이게 나는 진짜 좋아.
아, 옛날 맞죠?
그제?
아, 와, 장난 소리 장난 아니다.
야, 차에서 못 자겠다.
좋네.
<laughs>
어.